저기 민정씨, 저희 차고에 웬 차가 주차돼 있는데 혹시 이거 소희 씨네 차죠? 왜 저희 집에 주차하신 거예요? 아, 미안해. 잠깐 빌린 거야. 얘기하려고 했는데 자기가 집에 없어서 그냥 주차 먼저 했어. 잠깐 편의점에 갔다 온 사이에 왜 저희 집에 대셨어요? 민정 씨네 집도 주차장 있잖아요. 우리 집은 지금 손님이 와 있거든? 우리 집 주차장은 손님한테 양보하고 소희 씨네 주차장을 잠깐 빌려서 거기에 우리 차를 댄 거지. 멋대로 빌리시면 어떡해요. 그렇게 남의 집 차를 대놓으면 저희 집 차가 못 들어가잖아요. 빨리 차 빼주세요. 자기도 참 지금 당장은 못 빼. 미안해. 내일 아침에는 뺄게. 내일이요? 안 돼요. 저랑 남편 지금 외출해야 돼요. 그럼 마침 잘 됐네. 나간 김에 어디서 1박이라도 하고 와. 자기네는 애도 없으니까 돈은 넘쳐나잖아. 아침까지 어디서 시간이나 때우다 와. 손님 돌아가면 차 빼놓을게. 안 돼요. 지금 당장 빼세요. 저희도 볼 일이 있다고요. 오늘 밤에는 비까지 내린다던데 저희 차는 비에 흠뻑 젖으라는 소리예요? 비 좀 맞는 게 뭐 어때서. 완전 고물차더만. 이제 와서 비 좀 맞는다고 고장날 것도 없어 보이는데? 그런 고물차에 전동 셔터까지 달린 최신식 주차장이 가당키나 해? 훨씬 비싸고 좋은 우리 차 정도는 돼야 그 주차장이랑 격이 맞지. 그만 좀 하세요. 방해 마시고 빨리 차 빼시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못 빼는 건 못 빼는데 어떡해. 내일 뺀다니까 그러네. 자기네는 애도 없으니까 애 있는 우리 집 사정 좀 생각해줘. 애가 있든 없든 지금 무슨 상관이에요? 아, 됐어요. 시간 없으니까 그냥 외출할게요. 집에 아무도 없어서 문단속도 하고 보안상 주차장 셔터도 잠그고 나갈 거라서 저희가 돌아오기 전까지는 차 못 빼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럼 당연히 괜찮지. 오히려 차가 안전하니까 마음 푹 놓인다. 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무슨 일이 생겨도 저희는 모릅니다. 소희씨, 집에는 대체 언제 와? 벌써 점심이야. 빨리 와서 차고 좀 열어봐. 자고 있었는데 뭐해요? 뭐긴 뭐야. 차 때문에 그러지. 네? 차요? 무슨 차요? 마시는 차? 지금이 농담할 때야? 나 차 빼야 되니까 차고 열어달라고. 오늘 아침에 차 빼야 된다고 했잖아. 아, 빨리 차고나 열어줘봐. 그건 어렵겠는데요? 지금 밖이라서요. 저희 돌아올 때까지 차 못 뺄 테니까 그냥 기다리세요. 그럼 대체 언제 돌아와? 자기가 아침에는 돌아온다고 그랬잖아. 누가 그런 소리를 했어요? 저희 한동안 집 비울 건데요? 오늘부터 3달 동안 미국에 있을 거예요.
뭐? 저랑 남편은 지금 미국에 있어요. 출장 중이거든요. 저랑 남편이 같은 회사 다니는 거 아시죠? 이번 출장은 부부끼리 다녀오라고 하더라고요. 우선 2달 동안 회사 일을 다 끝마치고 나머지 한 달은 관광을 다녀도 된다고 했거든요. 실상은 미국 여행이죠 뭐. 그래서 3달 동안은 미국에 있을 거예요. 뭐? 잠깐만! 3달 동안이나? 말도 안 돼! 감사하게도 사실이랍니다. 이거 미안해서 어떡해요? 애도 없는데 일까지 잘해서 해외 출장이 자꾸만 들어오네요. 3달 동안이나 집을 비운다니, 그럼 우리 차는 어떡해? 3달 동안이나 자기 차고에서 방치되잖아. 아무리 그래도 못 빼는 건 못 빼는데 어떡해요. 저는 지금 외국에 있는 데다가 차고 열쇠랑 집 열쇠도 제가 가지고 있는걸요? 이거 참 곤란하네요. 제가 염력이라도 썼으면 좋았을 텐데. 자기 지금 나 놀리는 거야? 지금 당장 차고 열어! 안 열면 내가 셔터 부숴버릴 거야. 그래도 되겠어? 전동 셔터가 얼마나 하는 줄은 아세요? 최저 300만 원은 할걸요? 부쉈다가는 변상해야 될 텐데. 그리고 저희 집은 경비회사를 쓰고 있어서 차고에 한 발자국만 들어가도 경비원이 곧바로 출동할걸요? 경찰이 올 수도 있겠네요. 그럼 경찰한테 차 도난당했다고 신고할 거야. 도난당한 차를 돌려받으려고 셔터 좀 부수겠다는데 내가 왜 변상해야 돼? <laughs> 진짜 발상이 무식하네요. 혹시 왕년에 좀 노셨나? 사고방식이 상당히 폭력적인데요? 경찰한테 신고해봤자 불법 침입해서 차를 돌려받을 수는 없어요. 셔터에 흠집 하나라도 내면 변상해야 돼요. 어제 주고받은 메시지도 저장해뒀으니까 그걸 보여주면 민정씨가 저희 집에 무단 주차를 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셔터를 잠근 것도 다 알겠죠. 결국 불리해지는 건 민정씨예요. 그럼 나더러 어쩌라고! 오늘 중으로 차를 원래 위치로 돌려놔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저희가 오기 전까지 차 못 뺀다고요. 그랬더니 괜찮다고 대답한 게 누군데요? 그냥 포기하고 기다리세요. 못 기다려. 나 진짜 큰일 나. 그럼 열쇠 보내줘. 착불이라도 괜찮으니까 택배로 빨리 보내줘. 그렇게 중요한 걸 택배로 어떻게 보내요? 어쨌든 저희는 3달 후에 돌아갈 거예요. 배터리가 다 될지도 모르지만 애초에 무단주차한 민정씨 잘못이죠. 그럼 내일부터 출근해야 돼서 자러 갈게요. 여기는 한밤중이거든요. 아니 잠깐만! 열쇠라도 좀 보내달라니까? 이러다가 남편한테 들키면 나 진짜 큰일 나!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전 이만 자러 갈게요. 모처럼 미국 여행을 만끽하고 싶으니까 알림도 다 꺼놓을 거예요. 안녕히 주무세요.
민정씨, 많이 기다리셨죠? 내일 귀국할 거예요. <laughs> 미국 여행 진짜 재밌었어요. 기념품도 한가득 샀지 뭐예요? 아, 집에 가면 차고 열어드릴게요. 이미 다 늦었어. 다 너 때문이야. 내가 너 고소할 거야. 네? 그 적반하장은 뭐예요? 너 때문에 남편한테 바람 피우는 거 다 들켰잖아. 이혼하자면서 집에서도 쫓겨난 마당에 애들 친권도 남편한테 갈 것 같다고. 거기다 위자료까지 청구당했어. 네? 바람이요? 민정 씨가요? 아, 그때 집에 왔다던 손님이 혹시 우리 차가 니네 차고에 갇혀서 남편이 차 없어졌다고 의심하는 바람에 내가 바람 피운 것까지 들켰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다 네 잘못이잖아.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그냥 민정 씨 잘못이잖아요. 제 잘못은 하나도 없는데요? 그날 아침에 왜 차고를 비워둬서 내가 거기에 차를 대게 만들었어? 그리고 집이랑 차고 문을 잠궈두고 말도 없이 미국에 가버렸잖아. 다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내가 너 고소할 거야. 내가 청구당한 위자료 네가 내. 그런 궤변이 통하겠어요? 저희는 사유지에 불법 침입을 당한 피해자거든요. 그 억지스러운 고소가 통할지 말지 한번 시험해 볼까요? 그러다 민정씨 위자료만 더 늘어날걸요? 아이, 진짜 짜증나. 왜 일이 이렇게 된 거야? 하필 무단주차를 해도 저희 집에 한 게 운이 없었네요. 이혼의 위자료에 아이 친권까지 주차요금 한번 톡톡히 치렀네요. 다음날 집에 갔더니 민정씨 남편분이 찾아오셔서 사과를 하고 차를 되찾아갔어요. 남편분은 사과의 의미로 금전적인 보상을 하려고 하셨지만 남편분은 아무 잘못이 없기 때문에 정중히 거절했답니다. 저도 민정씨 신경을 건드리기도 했고 일부러 미국 출장 얘기는 비밀로 했으니까요. 그리고 배터리가 나간 민정씨네 차는 견인차에 끌려갔답니다. 결국 재판 끝에 이혼을 당한 민정씨는 위자료 2,500만 원을 청구당하고 아이들 친권도 남편에게 빼앗겨 저 멀리 지방에 있는 친정으로 돌아갔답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의 고물차 말인데요. 원래는 출장 동안에 그 차는 저희 차고에 두고 차를 좋아하는 형부에게 일주일에 한 번 차 점검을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민정씨 때문에 저희 차고에 자리가 없어서 형부네 집에 맡겨뒀답니다. 그랬더니 새 차랑 차 청소를 해주신 덕분에 안팎으로 번쩍번쩍 깨끗해져서 마치 새 차처럼 돼서 돌아왔어요. 다음에는 이 차로 국내 여행이라도 가볼까 해요.